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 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갯마을차차차 드라마 촬영지인 청하공진시장 바로 앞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청하공진시장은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며 사진 촬영 명소로 자리를 잡았으며, 월포 해수욕장과는 3.5km, 차량으로 7분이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합니다. 기존의 단독주택을 올 리모델링하여 감성적이고 고급스러운 숙소로 만들어 인기 많은 스테이로 운영하고 있으며, 별도의 광고 없이도